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6월 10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선한 청지기의 삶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기도하며 서로 사랑하고 대접하며 각각의 받은 은사대로 서로 봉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답게 이 모든 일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답게, 하나님이 힘주시고 세우신 사람답게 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청지기의 사전적 의미는 남의 것을 대신 맡아 지키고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세상 속에서 대신 맡아 이 땅에서 가꾸어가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를 위한 섭리를 대신 맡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선한 청지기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고 맡기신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 그리스도인다운 섬김과 사랑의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은 참 넓은 듯 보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각자의 맡은 역할과 본분을 잘 감당해 내는 선한 청지기로 살아간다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밝히 드러나는 것이 불가능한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간절히 찾기 원하시는 잃어버린 청지기 한 명이 우리가 아닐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한 청지기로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주님, 내 삶의 자리에서 또 내 교회에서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가 가득하게 하셔서 이 땅을 밝히 빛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늘 새 힘을 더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